지구과학 이 이천십칠 년 칠월 학력평가 구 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A, B, C 지역이 있고요. A 지점은 해령으로부터 구십 킬로미터에 위치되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기역 해양지각, 해양지각이 생성된 이후에 A까지의 평균 확장 속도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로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을 먼저 쓰도록 하죠. 시간은 이 해령으로부터 이백만 년 전이라서 얘는 이 곱하기 십의 육승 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리는 구십 킬로미터라고 얘기를 하죠. 구십 곱하기 십의 오승 센티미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약분이 되게 되면 그 값이 사 점 오 센티미터 per 년이 되겠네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B는 C보다 지각 연료량이 작다라고 했는데 지각 연료량은 해령으로부터 멀면 멀수록 작아져요. 그래서 더 작은 애가 누구겠느냐? C가 되겠죠. B가 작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틀린 말. 자, 삼백만 년 전부터 현재까지 역자극기가 얼마나 되느냐 그랬어요. 삼백만 년 전은 여기죠. 여기서부터 요 사이에 역자극기가 얼마나 존재하느냐. 여기서 육 회라고 했던 것은 왼쪽과 오른쪽을 모두 다 센 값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하얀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육이냐 하고 물어보겠지만, 자, 현재부터 이제 해령으로부터 동시대 때 양쪽에 있는 애들이 만들어졌죠. 생성이 되고 양쪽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해령을 대칭으로 해서 이제 양쪽이 동시간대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반값 삼 회라고 읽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삼 회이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말. 정답은 오로지 기역만 맞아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